생활습관병은 일상생활 습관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질환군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생활습관병은 식습관, 운동습관, 휴양, 흡연, 음주 등과 같은 생활습관들이 관여하여 발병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주로 식생활의 서구화, 운동 부족, 과식, 과음, 흡연과 같은 좋지 않은 생활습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연관되어 생활습관병을 일으킵니다. 생활습관병은 흔히 성인병이라고 불리는 질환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러한 질환들은 잘못된 생활습관의 반복에 의해 발생됩니다. 특히 흡연과 과식, 과음, 운동 부족과 같은 잘못된 생활습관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3. 생활습관병을 예방하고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활습관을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식습관, 운동습관, 휴양, 흡연, 음주 등을 검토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꾸준한 운동을 실천하며 휴식과 휴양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생활습관병은 일상생활 습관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질환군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생활습관병은 식습관, 운동습관, 휴양, 흡연, 음주 등과 같은 생활습관들이 관여하여 발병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주로 식생활의 서구화, 운동 부족, 과식, 과음, 흡연과 같은 좋지 않은 생활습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연관되어 생활습관병을 일으킵니다. 생활습관병은 흔히 성인병이라고 불리는 질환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러한 질환들은 잘못된 생활습관의 반복에 의해 발생됩니다. 특히 흡연과 과식, 과음, 운동 부족과 같은 잘못된 생활습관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3. 생활습관병을 예방하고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활습관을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식습관, 운동습관, 휴양, 흡연, 음주 등을 검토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꾸준한 운동을 실천하며 휴식과 휴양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